아까 뭐 내가 이제 유리함수에 대해서 뭐 그런 얘기 했었지. 유리함수란, 유리함수란 뭐 예를 들어 y는 x분의 사라고 할게. 그 x좌표와 y좌표의 합이 같은 그 아, 합이 아니지, 곱이 일정한 점들을 모아놓은 그래프라고 하지 않았니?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바꾸면 양변에 x를 곱하면 xy는 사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그래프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은 x 곱하기 y는 사를 만족하기 때문에 모든 점들의 x좌표랑 y좌표의 곱이 사야. 곱이 사인 점들을 다 모아놓은 거거든? 효준아, 내가 그 얘기 했냐 안 했니?
네.
안 했지.
아니요, 했던 것 같은데 제 기억 속에는 없어요.
했던 것 같은데 네 기억 속에 없다고? 어떻게 이런 일이 있지? 정현아, 내가 <laughs> 우와, 야, 내가 뭐 농담 삼아 이렇게 너희들한테 얘기해봐야 다 기억 못할 거라고 생각한다고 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. 아, 그래 진짜야? 농담하는 거 아니야? 웃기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? 이런 방식으로 안 웃겨도 되는데.
그럴 수도 있죠.
그럴 수도 있다고? 너는 또 왜 옹호해? 너 기억하니 정현아 너는?
네.
아 그래. 자기는 기억하면서 난 모르는 거 그럴 수도 있다. 아, 그치. 그것도 좋지 뭐. 어쨌든 아니 뭐냐면 아니 이게 그냥 간단해 논리가. 아니 곱하면 엑스 와이는 사잖아. 그럼 여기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은 x좌표랑 y좌표의 곱이 사야. 뭐 가장 유명한 점이 이 콤마 이, 뭐 사 콤마 일, 일 콤마 사 다 x좌표 y좌표 곱 사 아니야? 그지? 근데 내가 이렇게 했는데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성질이 생기거든? 왜냐면 그러면 이 점에서 이렇게 이렇게 x축에 수선의 발을 내리고 y축에 수선의 발을 내린 다음에 x축 y축 연결해가지고 사각형을 만든다고 생각해봐. 이 노란색 사각형의 넓이 얼마일까? 여기 영 콤마 영인데 사겠지? 여기 길이 이, 여기 길이 이니까 사겠지? 그럼 여기는 얼마야? 이 빨간색 사각형의 넓이는 얼마야? 사지 왜? 여기 사, 여기 일이잖아. 아 그래? 그러면 그냥 아무 점이나 찍고 여기 넓이는 얼마일까? 여기 넓이 얼마일 것 같니? 파란색 넓이? 이것도 사야. 왜냐면 여기가 얼마인지 몰라. 대충 그냥 x, y라고 할게. 근데 얘랑 얘랑 곱하면 얼마지? 사잖아. 근데 x가 뭐냐면, x좌표가 뭐냐면 이 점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아니야? y가 뭐야? 이거 아니야? 그러니까 저 점에 x좌표랑 y좌표가 각각 영 콤마 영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만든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랑 세로의 길이잖아. 그럼 저런 식으로 만든 모든 직사각형들이 넓이가 사로 일정해.
아닐까? 어, 그런 생각 안 드니? 뭐, 이 직사각형 넓이 얼마일 것 같니? 이 점의 좌표가 얼마든 간에 사야. 무조건 사야. 여기는 어떨까? 여기도 사야. 여기도 사고, 여기도 사고, 이것도 사고, 이것도 사고, 얘도 사야. 다 사라고. 효준아, 그만 자.
네.
<laughs> 다 사라고. 아, 저기, 저기로 간 이유를 알았네. 시야를 피해서 자려고. 효준아, 사야?
네. 네.
음, 사지. 그러면 이건 어떨까? 다 사야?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분의 사가 있다고 생각해보자. 뭐 이러고 생겼을 거 아니야. 그지? 여기 넓이 얼마일까? 사야?
네.
어, 여기가 곱이 이 점의 x좌표랑 y좌표의 곱이 마이너스 사긴 하겠지. 여기는. 왜냐면 엑스와이 하면 마이너스 사잖아. 그지? 근데 이제 그거는 x좌표가 음수기 때문에 그런 거고, 길이만 보면 얘 곱하기 얘는 사야, 사. 길이만 보면. 어차피 넓이는 길이 가지고 하잖아. 그러니까 다 양수기 때문에 사야. 얘도 사고, 여기도 사고, 얘도 사야. 다 사야. 사가 아닌 게 없어. 이해돼? 이거 안 되나? 근데 뭐 그 다음 단계로 가보면, 그러면 이게 뭐 y는 x분의 뭐 팔이었다고 해보자. 이렇게 직사각형 두 개를 만들었어. 이렇게 만든 다음에 뭐 이런 거 물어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? 여기 넓이를 a라고 하고 여기 넓이를 b라고 하면 누가 더 클까? a랑 b 중에. 정현아,
네.
지금 둘이 뭐 하는 거야? 양쪽에서 왜 자?
안 잤어요.
잤어, 안 잤어?
됐어요.
어. 효준이 훨씬 낫네. 솔직하잖아. 근데 저거 A랑 B 중에 누가 더 넓어? 누가 더 넓어? 누가 더 넓어?
똑같아요.
왜 똑같아?
아까 전에 똑같다 하셨잖아요.
똑같아요. 똑같은 넓이에서 똑같이 잘랐으니까.
내가 다 똑같다 그랬다고? 그러니까 내가 똑같다고 했던 건 이건데? 그러니까 이거 넓이랑 이거 넓이가 같다고 했지. 얘랑 얘가 같다고는 안 했는데?
똑같은 데서 똑같이 잘랐으니까.
근데 이제 그 말이 마치 뭐냐면 얘랑 여기를 C라고 하면 A 더하기 C도 팔일 것이고, 그렇잖아. B 더하기 C도 팔일 거 아니야. 그럼 빼봐. 그럼 A랑 A 빼기 B가 영이니까 A랑 B랑 같겠지. 그러니까 같은 직사각형 넓이인데 같은 부분을 뺀 거기 때문에 얘랑 얘는 같아 당연히, 그지? 아, 이런 거 막 되게 진지하게 물어본다고. 물어보면 낚일 거야, 안 낚일 거야? 안 낚여야지. 안 낚여야지. 봤으니까. 안 봤는데 낚였다 그건 뭐 그럴 수도 있는데 봤는데 낚였다 그러면 되게 슬픈 일이지, 그지?